우리가 이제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공채 불가피한 매입이다라고 돼 있죠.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그 국가가 거액의 자금을 조대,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채무증권이 국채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 있죠? 공공기관이 공익을 위해 가지고 거액의 자금을 조달하는 게 공채입니다. 어, 공채인데 그거를 우리가 불가피하게 사는 거예요. 내가 원래 원래대로라면 내가 사고 싶으면 사는 거예요? 아니면 강제적으로 사는 거예요? 원래는 자율이잖아요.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니까 뭐 국가 야 강제로 사! 이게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는 불가피하게 사지 않고요. 원래는 우리가 그냥 네, 내가 사고 싶어서 사는 게 일반적이에요. 다만 유형자산이잖아요. 어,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국공채를 불가피하게 살 수밖에 없고 우리는 몰라요, 여러분들. 어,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 유형자산에 우리가 대표적인 게 토지, 건물, 기계, 차. 딱 이름만 들어봐도 싼 애들, 비싼 애들. 그렇죠? 비싼 애들이에요. 어, 그럼 비싼 애들이면 그 비싼 애들을 매입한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비싼 애들을 매입하면 부자잖아요, 부자. 그렇죠? 부자니까 나라 입장에서 뭘 걷고 싶어해요? 뭐 세금을 걷고 싶어 하겠죠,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세금을 걷고 싶은데 유형자산을 취득할 때 세금을 걷고 싶은 거예요. 근데 세금을 내라고 하면은 안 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왜요? 제가 부자가 된 게 뭐 잘못인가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맞죠? 근데 어떻게든 좀 세금 쪽으로 좀 걷고 싶은 거예요. 기, 국익, 국, 국익을 위해서나 아니면 공익을 위해서 좀 기여하라라는 건데 강제적으로 그냥 야, 사! 이렇게 하면은 저항이 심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유형자산 가격에 스리슬쩍 얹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차는 지금은 여러분들 부자가 타고 다니는 개념은 아니죠. 그죠? 근데 옛날에 잔재가 남아있는 거예요. 옛날에 잔재. 잔재가 남아있어. 왜냐 우리 시험에 주로 차로, 차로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잔재가 남아있어가지고 차를 사면은 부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옛날에 잔재가 남아있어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차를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주고 사신다라고 하면 그 중에 차값은 대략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돼요. 이천사백만 원이고 거기에 공채가 육백만 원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어, 근데 실제 차 살 때는 자, 차값은 이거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공채도 육백만 원 사셔야 됩니다. 이러면 여러분 제가 공채를 왜 사? 이천사백만 원 주고 살 거예요. 이럴, 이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차는 삼천만 원짜리 차입니다. 라고 해요, 실제로. 그렇죠? 우린 그걸 모르고 살기, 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안 받아들이시면 힘들어. 서로 간에 마음 아파. 아시죠? 음. 그래서 불가피하게 살 수밖에 없다라도 쥐도새도 모르게. 음. 자, 한번 사례 들어볼게요. 그러면.
자, 보시면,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거 하나 기출문제가 없어가지고 우리 교재에 있는 이 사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맡겨볼 거예요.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차량을 천 원에 구입을 했대요. 일단 차 천 원 주고 샀어요. 어, 천 원 주고 샀고요. 만기는 오 년짜리 공채, 예, 그리고 이제 액면가액인데 여러분들 세무 이 급은 어차피 국채나 공채나 사채나 발행하는 기관만 다르지 다 거액의 자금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발행하는, 어, 채무증권이라는 건 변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무 이 급은 사, 세무 이 급 이상서부터는 이제 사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물어봐요. 세무 이 급 이상서부터는. 그리고 현실에서는 하나도 안 중요한데 우리 시험은 여러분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사채가 실제로 이론에서 출제 일 순위예요. 미리 말씀드린 위, 위로 갈수록. 어. 자, 그래서 일단 액면가액이 뭐냐면, 액면가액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 사채에 어차피 대비하기 위해서 좀 암기해 주세요. 어, 뭐냐면 만기에, 만기에 상환하기로, 채무자 있죠? 채무? 채무자라고 할게 그냥. 음, 채무자가 만기에 상환하기로 기재한 금액 있죠? 어, 기재한 금액을 우리가 액면가액이라고 불러요. 음, 그러니까 만기가 오 년이니까 오 년 뒤에 오백 원 갚을게 라고 액면에 기재하는 금액이에요. 그걸 액면금액이라고 합니다. 음, 여기다 띄울 거지만. 음, 그 다음에 현재 가치는 그냥 우리 현재 가치를 여러분들 구하신 회계는 현재 가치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건 무시하시고 현재 가치는 어디 가서 배우실 거냐면 세무 일 급이나 재형관리사에서. 그죠? 지금은 그냥 지금의 가치다 정도만 생각해 주세요. 그죠? 우리 시험을 주니까. 자, 지금의 가치는 삼백 원, 즉 오 년 뒤에는 오백 원짜리인데 지금은 삼백 원짜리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난 지금 차 살 때 공채를 같이 사잖아요. 그럼 얼마 주고 사는 게 맞아요? 지금 가치는 삼백 원짜리밖에 안 해요. 그럼 삼백 원 주고 사야 되는데 이 구조는 무조건 공채는요, 유형자산을 취득할 때 무조건 액면금액 주고 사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원래가. 음, 그래서 여기 네, 액면가액 오백 원에 현금으로 구입하였다. 요렇게. 어, 실제로는 천 원에다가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이 사례에서 차 살 때 그냥 천오백 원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냥. 알죠? 어, 그냥 천오백 원 주고 사는 거지. 차 천 원이고요. 공채는 오백 원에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러지 않습니다, 절대요. 음, 불가피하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자, 그리고 이제 그럼 우리가 지금은 국공채의 불가피한 매입이니까 채권이죠, 채권. 그럼 채권이면 우리가 어저께 배웠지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맞죠? 단기 매매증권, 만기 보유증권, 매도 가능 증권 셋 중에 하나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럼 우리 시험에서는 계정과 이 채권 매입했으니까 계정 과목을 어떻게 해야 할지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로 안에 있는 계정 과목은 얘 단기 매매 증권이라는 채권으로 분류해 라는 뜻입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구입함. 음. 자, 여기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기 때문에 얘는 뭐 장기 투자도 아니고 단기 시세 차익 얻을 목적도 아니고 주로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도 아니에요. 실제로는. 알죠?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바로 일반 처분합니다. 바로. 알죠? 왜냐면 지금 돈 빨리, 돈 빨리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손해보고 처분해요, 일반적으로. 현실에서는요. 어, 손해보고 처분하지만, 근데 우리는 시험이잖아요. 시험이면 채권 계정 과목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현실에서는 나 급전이 필, 대부분 급전이 필요하셔가지고 그냥 공채를 난 오백 원 주고 사실 실제로는 현재 가치 이 정도에 팔아요, 원래가. 음, 팔, 팔아서 손해가 나지만, 알죠? 어, 우리 시험은 계정 과목 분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죠? 일단 그래서 가끔 질문하시더라고. 어쩔 수 없이 사는데 왜 시세 차익 얻을 목적으로 샀어요? 라고 질문을. 자, 그럼 얘를 그림으로 볼게요. 자, 그림으로 보시면 우리가 요때 차 샀죠? 이천이십사 년 요때 뭐를 샀냐면 내가 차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샀냐면 공채 샀죠? 요때 예, 공채를 구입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오 년 만기가 오 년이기 때문에 요 오 년이 되면 요때가 만기거든요. 이천이십팔 년 연도 말이 만기입니다. 어, 그러면 아까 이제 만기에 상환하기로 기재한 금액이 오백 원이잖아요. 음, 그럼 얘는 요때 오백 원인 거예요. 그렇죠? 요때 오백 원인데 지금의 가치는 얼마라고 공채가? 삼백 원, 삼백 원. 맞죠? 어, 당연히 미래의 금액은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일억 받을래? 삼 년 뒤에 일억 받을래? 라고 하면 어떤 거 선택? 지금 맞죠? 어, 왜냐면 지금 일억은 지금 일억 가치. 맞죠? 삼 년 뒤에 일억은 당연히 일억보다 낫겠지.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일억 선택하시는 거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얘를 현재 가치를 해봤더니 오 년 뒤에 오백 원을 지금의 가치로 따졌더니 삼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현재 가치가 시가인 거죠. 실제로 채권 시장에서 이 공채는 삼백 원짜리밖에 안 해요. 맞죠? 근데 나 얼마 주고 샀어요?
액면가액이니까 오백 원 주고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백 원짜리를 오백 원 주고 샀으니까 이백 원의 웃돈을 더 줬죠. 맞죠? 어, 그러면 이 이백 원을 어떻게 회계는 바라보냐면 이렇게 바라봐요. 우리가 이 공채를 끼워 넣는 이유는 뭐냐면 이 공채를 매입해야지만 해당 유형자산의 법적인 소유권을 인정해 주겠다라는 논리가 깔려 있어요. 받아들이셔야 돼, 제발. 맞죠? 그래서 삼백 원짜리를 오백 원 주고, 즉 국가한테 이백 원의 웃돈을 더 줘야지만 해당 유형자산의 법적인 소유권을 인정해 주겠다라는 게 깔려져 있으니까 내가 손해보고 더 준 건 해당 자산을 취득하기 위한 부대비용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어, 논리. 그래서 분개가 이렇게 끊겨요. 일단 돈은 얼마가 나갈 거냐면 천오백 원 나가겠죠? 천 원에다 액면가에 오백 원 주고 샀거든. 천오백 원. 음. 자, 근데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항상 회계는 중요한 게 시가정보가 중요하죠. 주주한테 알려줄 때는 우리가 시가정보 제공하잖아요. 그럼 나는 단기매매 증권이라는, 예, 지금 일월 일일자 분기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단기매매 증권은 지금 가치가 삼백 원짜리니까 삼백 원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채권 구입했으니까 채권이란 자산이 증가하겠죠. 이렇게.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차량 운반구는 일단 천 원에다가 그리고 내가 손해본 거 있죠. 요 이백 원. 요게 제일 중요해요. 요 이백 원. 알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유형자산을 구입할 때, 요거, 요거를 결론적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유형자산을 구입할 때 국공채의 액면금액 있죠? 액면금액과 현재 가치와의 차익은 우리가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한다라는 것. 말문제는 정말 많이 냈어요. 근데 원래는 분개로는 잘 안 냈거든요. 실기용으로는. 근데 최근에 또 내기 시작하면 좀 짜증나니까. 자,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한 수업 끝나기 뭐 이, 삼 일차 그 전에 한번 풀어보시게 될 거고요. 어, 지금 기출문제는 없으니까 우리 교재 있는 거 가지고 해볼게요. 자, 여러분 교재 어디로 가주시냐면은요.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아닌가? 아, 여기, 아니다. 구십팔 페이지네요. 자, 구십팔 페이지에 몇 번이냐면 십 번이에요. 십 번. 어, 십 번 있네. 구십팔 페이지에 십 번. 어, 이거를 좀 분개로 좀 끊어주세요, 여러분들. 구십팔 페이지에 십 번. 우리 시험에는 차도 되지만 토지도 되고 건물도 돼요. 음. 구십팔 페이지 십 번.
자, 보실게요. 자, 보면은 딱 문제를 보시고 지금 토지가 유형자산이잖아요. 음, 토지를 매입하면서 우리가 공채를 산 거예요. 딱 보시자마자 자- 유형자산 취득할 때 국공채 강제 매입 요게 핵심이에요. 그럼 딱 보시자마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액면가와 지금의 가치와의 차익은 소유권 인정받기 위해서 나라나 우리 고- 공공기관에 더 준 거니까 해당 차이 나는 금액만큼 해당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한다라는 게 중요해, 제일. 음. 그럼 무조건 어떻게 돼 있냐면 액면가액 주고 사게 돼 있어요. 이게 액면가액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아이고.
돈은 어떻게 되냐면, 음, 현금 이백만 원 줄어요. 맞죠? 여기까지 동의되시겠어요? 음. 자, 근데 얘가 지금 시가가 얼마냐면 매입 공정 가치가 시가가 백칠십오만 원이래요. 그럼 백칠십오만 원에 거래되는 공채를 이백만 원 주고 샀죠. 어, 그럼 요거는 해당 토지의 소유권 인정받기 위한 취득 부대 비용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됐죠? 어, 그래서 중요한 게 토지. 음, 토지 이렇게 적으세요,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 회계할 때는 이렇게 꼼꼼하게 적으세요라고 강사분들이 진짜 많이 하고 저도 그렇게 배웠거든요. 이렇게 차이 나는 금액만큼 이렇게. 그죠? 물론 이십오만 원 적으셔도 되긴 하지만, 그렇죠? 나중에 연습하실 때 이렇게 꼼꼼하게 적으면 이게 좀 눈에 들어와요. 이게 중요하구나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단기매매증권으로 분류한다라고 돼 있죠. 음, 그러면 나는 이 채권은 지금 시장에서 백칠십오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주주들한테는 시가는 백칠십오만 원짜리다라고 정보 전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단기매매증권이 주식일 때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시가 정보 제공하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자고로 여기는 주식이 아닙니다. 지금 주식이 아니라 채권이에요. 채권. 채권이 늘겠지. 샀으니까. 음, 채권은 시가인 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거예요. 되셨죠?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